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부동산 매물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월미도에 위치한 상가 건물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오이사이칠팔에 일 번과 이 번의 물건번호가 부여된 두 건의 경매 물건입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중구 북성동 일가 소재 월미도 유람선 선착장에서 동남측 약 팔십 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부근 일대는 유기장 및 숙박시설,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혼재한 보통의 주거환경 속에 있습니다. 월미도는 바다를 볼 수 없는 수도권 지역의 연인들이 가장 즐겨 찾는 데이트 코스로도 유명한 지역적 특색을 지니고 있는 곳으로 점점 연령대의 구분도 없어지고 방문객도 증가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오늘 두 건의 물건 모두 다 바다 조망에서 벗어나 있다는 것이 아쉽기는 하지만 백 미터 거리 내에 바다와 바로 인접해 있어 상권 형성 지역에서 벗어나 있지는 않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오이사이칠팔 물건번호는 일 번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 십삼억 육천 이만 팔천사백 원, 최저입찰가 십삼억 육천 이만 팔천사백 원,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입니다. 대지면적 사백팔십일 점 오 제곱미터, 건물 면적 이백사십육 점 삼 제곱미터로 이천십오 년도에 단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등기부 현황상 말소 기준 권리는 주식회사 융창저축은행으로 후순위 권리는 모두 말소 대상입니다. 임차인 또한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 전입한 대항력 없는 임차인으로 인수할 권리는 없는 물건입니다. 다만 압류에 따른 당해세 여부와 체납 상당액이 어느 정도인지가 확인되지 않는 바 배당까지 계산 후 입찰에 들어가고자 하신다면 체납 상당액에 대한 파악이 필요해 보인다는 점은 참고사항입니다. 대지 면적이 적지 않은 물건인 만큼 신축 등을 염두에 두고 계신 분은 앞으로의 진행 과정 관심있게 지켜보셔도 좋을 물건으로 생각됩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오이사이칠팔 물건번호는 이 번입니다. 역시 신건으로 감정가 십육억 사천오백이만 구천삼백 원, 최저 입찰가 십육억 사천오백이만 구천삼백 원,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입니다. 대지면적 사백육십 점 육 제곱미터, 건물 면적 구백팔십삼 제곱미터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등기부 현황상 말소 기준 권리는 주식회사 융창저축은행으로 후순위 권리는 모두 말소 대상입니다. 다만 말소 기준 권리에 앞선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 보증금 전액과 임차관계는 낙찰자 인수 상황입니다. 주변 탐문 결과 이 층은 약 이 년 전부터 공실 상태라고 하며 출입구 주변으로의 집기들도 이 년 전 이 층 임차인이 버리고 간 물건들로 알고 있다고 하는 바 입찰가 산정의 이 층 폐기물 철거와 보수비용 등은 참고하셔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의 진행 상황은 보이는 경매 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물건에 대한 상담 및 입찰 대행은 공일공 육이오칠 공팔공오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